으악! 피읍! 허허허. 미드 레넥톤이었으면 인정하는데 클레드는 아니죠. 천천히 해봅시다. 아, 이거 아닌데. 일단은 이거 뼈방패 수시로 좀 빼놓는 게 중요하긴 해요. 저거 상대로. 뼈방패 이 타이밍쯤에 한번 빼놓고, 저는 안 빠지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타이밍에. 뼈방패 있고 없고 차이 커요. 이따 딜교할 때. 2레벨 딜교할 때 저는 뼈방패가 있고 만약에 상대는 뼈방패가 없다? 그러면 제가 이깁니다. 이런 식으로 피 이 정도 까놓으시고, 자, 이거 이제 2렙 타이밍 봐야죠. 오케이, Q 빠졌고. 이거 선 2렙이죠? 아마 클레드도 뒷무빙 칠 거예요. 뒷무빙 칠 거고. 자, 이제 이번 타이밍에 살짝 싸움 갖고 봅시다. 저기 아직 뼈방패 안 돌아왔거든요? 지금 딱 아니다. 아, 근데 싸우다가 갑자기 뼈방패 돌아올까봐 뼈방패 한번 더 빼놓고 싸우는 게 맞는 것 같기도
First blood.
하고. 오케이! 이런 식으로. 이거 좋았죠? 빠른 대처, 빠른 판단. 이거 스펠도 다 빠졌고 방금 플래시 Q평이 되게 빠르게 들어가면서 거리 조절도 잘해가지고 타워 한 대를 안 맞아서 되게 깔끔하게 살았네. 이러면은 이거 그냥 아예 대놓고 도란검 가서 라인전 이긴다는 마인드, 클레드 혼내준다는 마인드. 자, 투도란이기 때문에 맞딜 할만합니다. 근데 정말 진짜 다 맞고 맞딜하면은 당연히 힘들고, 이런 Q나 뭐 스킬 하나씩 빠졌을 때 맞딜하면은 할만해요. 이런 식으로 맞딜 이기죠 그냥 클레드 상대로. 이래가지고 정복자 탈론이 좋은 거예요. 맞딜 그냥 이겨. 맞딜이 클레드 상대로도 안 밀려요. 이렇게 가시면은 상대 스킬 그래도 어느 정도 다 맞기도 했는데 그냥 어쨌든 나는 나대로 스킬 다 맞추면 내가 이기거든. 아! 근데 진짜 랭에서 쓸만해요. 지금 여기 그 마스터 티어예요 지금. 그러니까 여기가 막 뭐 플레 막 뭐 낮은 구간이면 모를까, 여기 지금 마스터 구간에서 제가 게임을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그 쓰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 모데는 힘들어요. 제가 모데를 만나봤는데 모데는 좀 힘들더라고요, 탈론으로. 그냥 그거는 정복자고 감전이고 착취고 그냥 모데를 못 이겨요, 맞딜을. 이러면은 이거 이제 지금 템 차이 좀 많이 나거든요. 라인 살짝 관리해주자 여기서. 클레드가 라인을 먹으려면은 무조건 앞무빙을 쳐서 내 쪽으로 오게끔 만들어야 돼요. 이렇게 해놓으면은 클레드가 나한테 거리를 줄 수밖에 없어. 이런 식으로. 아! 이렇게 하지 마세요. 그 방금 W cool 기다렸다가 패시브 터트리려 한 건데 이거는 클레드님이 딜교 되게 잘하셨네. 아, 이거 6렙 찍고 싸움 봐야 되려나? 그 전에 싸움이 성립이 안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아까는 내가 좀 잘 싸웠기도 했었고, 근데 방금 싸워보니까 저런 식으로 클레드가 좀 비겁하게 싸우면은 성립이 안 되네. 이거 근데 선 6레벨이죠?
요렇게. 어휴, 6레벨 타이밍 잘 보고 들어가서 깔끔하게 킬각 봤죠. 아, 근데 4렙 대 6렙인데 왜 딜교가 비벼지지? 이거는 정복자 탈론도 정복자 탈론이지만 클레드도 진짜 어마무시한 챔프인 거를 여기서 증명했죠. 그래도 이러면은 지금 티아멧 살 돈이 나오긴 해서 원래는 이거 탐식 먼저 가는 게 맞아요. 클레드 상대로는 무조건 탐식 먼저가 맞는데 이번 판은 티아멧 먼저 사고 라인전 이 정도면 사실 미드 거의 끝내놨으니까 로밍으로 이득 봅시다. 교전에서. 다리는 생각보다 할만해요. 다리는 할만합니다. 오히려 다리가 모데 이런 애들보다 훨씬 쉬워요. 생각보다 초반에 물렁물렁해서 초반에 한두 번 잡아놓으면 계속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어서 꼭 못 잡더라도 딜교를 이겨놓거나 하면은. 이거 나도 가는 중. 이거 해보자. 까비 여기까지만 하자. 이거 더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나 궁쿠 20초 근데. 이거 다이브 될만 한데? 저 튼튼하거든요? 이거지! 이거지! 피! 방금 딸피였는데 순식간에 거의 풀피 됐죠 또? 정복자가 피흡이 말이 안 된다니까. 정복자 피흡 플러스 승전보에다가 막 피 차는 게 말이 안 돼요.
전장의 지배자.
정말 이번 판은 정말 딱 그거였죠. 탈론으로 클레드를 이길 수 있을까에 대한 딱 답변이 되는 판이었던 것 같아요. 아무리 정말 그 여러 카운터들이 많이 거론이 되지만은 사실 클레드 정도면은 그 얘기가 나오는 챔프들 중에 또 가장 무서운 챔프 중 하나잖아요.
전장의
뭐야, 왜 궁 안 써? 궁 아끼지 마세요. 그냥 제가 요즘 본계정이 재미가 없어서 솔직히 프리시즌이라서 안 돌리고 있는 건데 본계정으로도 한번 써달라 이런 분들이 많아서 솔직히 착취 탈론으로 본계정에서 써드렸으니까 솔직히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전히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으악! 피읍! 허허허. 허허. 죽는구만 이렇게 맞으면. <laughs> 헬스 탈론이래. GG.
Hand on the wheel, got my pistons pumping, all 800 horses running. Oh, baby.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, got my engine thundering. Dream machine.